서운이 노래하겠는데?
아니, 오다면 여기 치지 말아봐 좀.
둘이 나란히 앉지를 마. 왜 나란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제 10분 뒤에 기회 줄게.
지금 너무 급한데.
어떡해.
진짜 뭐야 진짜.
네, 학생안전부 김승현입니다. 네, 선생님. 네네. 아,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거 매뉴얼이 없으니 이거 답답하네.
높아지는 아름다운 계절.
하지만 높은 하늘을 너무나 위험천만하게 실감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화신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높은 곳은 멋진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닐 수도 있군요. 제가 지금 이곳은 서울의 한 고층 빌딩 21층 유리창 밖입니다. 안전보건공단 매뉴얼에 따르면 초속 10m 이상의 바람일 때는 외벽 청결 작업을 피해야 한다고 돼 있지만 실상은 이처럼 초속 18m의 강한 바람이 불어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 오늘 바람 어떻습니까?
이 정도 바람이면 산들 바람이지. 엄마 미워하게 만들고 엄마 사이 딸 사이 멀어지게 만들고 이게 다 어머니 때문이잖아요. 빨강이 제 딸이에요. 제 거라고요.
하나 빼기 1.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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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은영아, 앉아.
음식으로 영향.
오시고 점심쯤 가셨어요.
말해도 되는데요? 아, 무슨 일을 보러 오셨죠?
어, 여기 -19죠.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또 갔다 오면 나가면. 근데 이거 엑셀 누가 만든 거예요?
몰라.
원래 있던 거 그냥 한.
사랑을
노래 잘 부른다 했잖아. 잘 부른다 했잖아. 노래 잘 불렀대. 그러니까 노래 잘 불렀다고 했잖아, 내가.
난 사랑한다면서 우리 사랑 모두 거짓말이니 네가 내게 이럴 줄 몰랐어. 여자의 마음을 왜 이렇게 모르니?
아, 잘 부른다.
정말 알다가도 모르는 남자들의 마음을 도대체 알 수가 없어. 너는 내 남자이니까, 네가 내 사랑이니까 다 미안해, 다 이해해. 헤어지지 말자. 밤새도록 술 마신다고, 담배 좀 그만 피라고. 괜찮은 저 소리도 하지 않을게. 네가 사랑하니까.
1학년에서 나왔습니다. 자, 2학년 150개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도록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아, 그 때문에 네, 그래서
학생안전부 김승현입니다.
거기 동의서하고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동의서를 지우한테 좀 작성을 시켜도 되겠죠?
네, 선생님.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렇게 처리해서 나중에 일자하고 그런 것들 나오면은 다시 한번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자리가 있는지 지금 얼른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넌 왜 이렇게 차갑게 굴어? 그냥 웃어봐 볼게. 나처럼 말해줄게 everything. 아마도 거짓말이야. 나 못돼 그 정도는. 이런 유치한 장난 나 더는 안 할게. 근데 어떻게 나는 유치했는데 원래 오그라들어도 날 봐서 잠시만 참아줄래. My life is straight for you. My life is so straight for you. 원래 사랑한단 건 유치해. 투정 부려 질투도 생기네. 가끔 내 살짜리 애 같아. 이런 널 어떻게 안 사랑해. 원래 똑똑한 애들은 안해. 사랑을 이해하려 하기에 너는 내 살짜리여도 돼. 이런 널 어떻게 안 사랑해. 이런 유치한 장난 나 더는 안 할게.
근데 어떻게 나는 유치했는데 원래.